저 이제 고지가 앞에 보입니다. 벨트 세팅하는 김에 throttle body cleaning도 같이 할래?
어느 정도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4리터 정도 넣을 거예요.
엔진 오일 pan에다가 받쳐가지고 엔진 오일 pan이 찌그러져서 yaw rate 센서라고 해서 기울기 센서가 있거든? 그 기울기 센서가 mount에 붙어있어. 너 그러고 있으니까 진짜 정비사 같다, 야. 야, 그래도 이제 좀 자세가 나와. 자, 오늘 우리 핑크렌치 연장통이 왔습니다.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정비를 시작하고 아주 열정은 누구보다 못지않아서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핑크렌치가 이게 참 부르기가 어려워. 혹시 좋은 닉네임 있으면 밑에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고요. 핑크렌치가 또 엔진 진단까지 했습니다. 일다운 일을 했어요. 플러그 빼고서 내시경 넣고 실린더 스크래치 확인하고, 예, 그런 까지 했고, 뭐 압축 압력도 제거, 뭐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다 이제 할 수 있게 이제 만들 거고, 소모품하고 그런 것들도 잘 할 수 있게 교육을 시킬 겁니다. 자, 오늘은 그 740 서울로 냉각수 교환하러 갑니다. 냉각수도 교체하고 엔진 mount도 교체하고 지금 이 차 컨디션을 좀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throttle body cleaning하고 이제 몇 가지 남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운전을 해서 마저 마무리를 할 거예요. 일부 한 것만 해도 벌써 지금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는데 가끔 RPM 보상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RPM 보상 안 되는 것 때문에 떨림 현상과 RPM이 오르락내리락하는 현상이 있어서 그 부분 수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 진동 수리하고, 네, 몇 가지 안 남았습니다. 이제 순차적으로 빠르빠르게 진행이 될 거고, 휠복원 보내고 마지막 광택 마무리까지 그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핑크렌치와 함께. 오늘도 잘할 수 있지?
예.
저 이제 고지가 앞에 보입니다. 부동액 남았고요, 엔진 mount 남았고요, 벨트 세트 남았습니다. 그리고 throttle body cleaning 남았고요. 부동액 장비를 얼마 전에 들여놨어요, 구로에다가. 현우 부장이 너무 좋아하더라고. 부동액 교환하고 벨트 세트 교환하고 mount 교환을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현우 부장이 벨트 세트와 냉각수 교환을 해줄 거예요. 벨트 세트 하는 김에 throttle body cleaning도 같이 할래?
살살 당겨서 빼주면 돼요. 냉각수 교환기를 구매를 하면은 차종마다 쓸 수 있는 요 아답터들을 다 주거든요. 체결해 주시면 되고, 주입구 라인에다가 넣어 주시면 되고, 이거는 아직 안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달라고는 얘기를 해놨으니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엔진에서 나오는 걸 리턴 쪽을 흡입하는 라인, 리턴 호스 쪽에서 뺀 거를 꽂을 거예요. 안에 있는 걸 밀어내야 되니까 일반 물로 해서 밀어낼 거라서 이쪽 이제 통이 비어 있으니까 이쪽에다 물을 채우고 주입할 거라서 이쪽 이제 파란색 라인. 그러면은 기본적인 준비는 끝이 났어요. 이쪽 탱크는 이렇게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펌프, 전자 펌프인데 통에 있는 거를 밀어 넣을 때 쓰는 거고, 요거는 석션, 이 통으로 당겨 넣는 거를 쓰는 거예요. 물에 넣어서 석션을 하면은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밸브를 다 열어주고, 일단 1차적으로 석션을, 지금 차에 들어있는 냉각수예요. 이거는 압력이 걸리면은 자연스럽게 일로 빠지면서 버려지는 거예요. 깨끗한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오는 것도 물처럼 이제 투명하게 되면은 다 나온 거라고 보면 돼요. 네. 물이 지금 한 5리터 정도 순환을 했거든요. 이렇게 10리터 정도의 물을 순환시키고 리턴 라인에 나오는 이제 물이 깨끗해진 걸 확인하고 펌프는 끄고요. 이쪽에서 석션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에 있는 이제 물들을 최대한 이제 당겨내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4리터 정도 넣을 거예요. 펌프로 밀어 넣으면 돼요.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물들이 저렇게 이제 들어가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압이 차면은 리턴 라인으로 올라올 거예요. 네. 그러면은 아직까지 이제 덜 빨렸던 이제 물들이 이제 밀려 나오는 거죠. 색깔이 이제 거의 동일하게 됐죠. 네. 냉각수 장비를 탈거를 하면 돼요. 이제 장비를 이제 닫아주고 하나씩 탈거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키가 딱 들어간 거를 확인을 하고, 그래도 못 믿겠다 싶으면은 드라이버로 살짝 키를 넣어주는 거죠. 그리고 화살표가 맞아야 돼요.
Just one look in your eyes, you got me feeling it. You're everything I want, there's no concealing it. Got me so
그리고 핀이 이제 빠지면은 장력이 생기는 건데 지금 장력을 이제 잡아주고 있는 거거든요.
엔진 밑에서 진동을 잡아주는 mount거든. 이 엔진 mount의 여기 공간 사이가 좁으면 엔진 mount가 주저앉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진동 잡아주는 이 완충력이 떨어져서 엔진 진동이 차체로 다 들어오게 돼 있어. 그래서 이 mount를 교환해야 되는데 엔진이 짓누르고 있잖아. 맨발하는 애가 지탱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엔진을 들든 맨발을 살짝 쳐치든 맨발 볼트 유리밀 시켜서 쳐치든 해가지고 mount를 갈아야 돼. 자, 그럼 이제 내가 mount를 갈아볼게. BMW 엔진 같은 경우는 조수석 쪽으로 엔진이 이렇게 누워 있어. mount가 엔진을 지탱하고 있기 때문에 mount를 빼려고 그러면 엔진을 들어야겠지? 진짜 쉽네. 볼트도 여기 있네, 바로 옆에. 수공구를 유리밀 시켜주고 214 공구야. 그 다음에 밑에 13mm 볼트를 또 유립시켜주고, 둘, 셋! 옆에 볼트를 풀어주고, bracket이 잡아주는 볼트를 풀고, 오호, mount bracket에 있는 고정된 볼트를 푼 거야. 얘는 옆에 있지만 위에 있는 애도 있고 되게 불편한 자리에 있는 애들이 많아. 그 다음에 엔진 mount를 고정해주고 있는 볼트 3개를 풀고, 자, 이렇게 하면 볼트는 다 풀었어. 그러면 post jack이라고 있어. 만약에 나 같은 경우라 그러면 이 운전석을 작업할 때는 여기 differential을 댈 거고, 이쪽은 이거 housing 쪽에 될 건데, 더 메카닉인가? 거기서 보면 이게 엔진 오일 pan에다가 받쳐가지고 엔진 오일 pan이 찌그러져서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만약에 혹시나 oil pan을 진짜 받쳐야 된다 그러면 oil pan이 이렇게 각진 부분이지, 꺾인데 중간에 하면 가운데가 이렇게 찌그러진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각진 부분에다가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은 찌그러지지가 않아. 밑에 철판이 oil pan이다. 가운데다 대면 찌그러져. 그럼 찌그러지는 것까지 계산을 해야 돼. 그러면 거기에 이제 오일 strainer가 있기 때문에 오일을 그쪽으로 빨아들이는데 그 틈이 좁으면 일단은 소리가 나. 빨리는 소리가 이상해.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막히는 차들은 순간적으로 가속을 할 때 오일 압이 부족해서 엔진이 붙은 경우도 생겨. 이거 올릴 때도 너무 힘 받는 느낌이 나거나 뭐가 박살나는 느낌이 나거나 그러면 뭐가 문제인지를 보고서 걔를 해소하고 해야겠지. 이제 엔진이 들렸잖아. 이게 안 나와. 그러면 뭐 이 맨발을 쳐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봐야 돼. 내가 일단 여기 세 개 먼저 풀어놓을게. 여기를 뜨면 봐, 얘도 같이 뜨지.
네.
그러면 조금이라도 더 들릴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랬을 때 요거를 진짜 정 안 되면 이 브라켓을 띄든지 이 맨발을 쳐치든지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봐야 돼.
네. 네.
이거 이렇게도 안 나오고 저렇게도 안 나오잖아, 그지? 어? 이럴 때 이 브라켓을 풀든가. 근데 이 브라켓 풀라 그러면 머플러 볼트가 걸리더라고.
네.
그럴 때는 앞에 맨발을 이렇게 풀어야겠지. 엔진 마운트가 맨바가 지지하고 있잖아.
네.
자, 그럼 맨바 볼트 6개 다 풀면 어떻게 돼? 엔진 떨어지겠지.
네.
이제 이 맨바도 힘 받을 거 아니야.
네.
여기다가도 이제 이 포스잭 하나를 받쳐서 한쪽만 다 유림시키고 이쪽은 다 풀러서 한쪽만 쳐치는 거지. 엔진은 얘가 받치고 있고 맨발은 다른 게 하나가 더 나왔어.
네.
품번 같은 걸 잘 봐줘야 돼. 틀리지?
네.
같이 쓰는 애들도 있거든. 여기 이상한 부분이 앞에 있는 면 얘네. 주저앉았지? 새끼손가락 하나 정도 주저앉았어?
네.
마운트도 기능이 있는 애가 있어. 진공이 들어있는 애고 솔레노이드 밸브가 있거든. 걔는 이 엔진 마운트에 오일이 들어있잖아. 그 오일 통로를 바꿔줘서 딱딱하게 하느냐 소프트하게 하느냐. 쇼바 같은 경우도 스포츠 모드나 뭐 이런 거 놨을 때 코너링이나 이럴 때 물른 거보다 딱딱한 게 코너링이 딱 잡아주잖아. BMW는 진공 방식을 많이 사용하는데 여기에 센서가 들어있는 건 엄청 비싸. yaw rate 센서라고 해서 기울기 센서가 있거든. 그 기울기 센서가 마운트에 붙어있어. 기울기까지 감지를 해서 마운트를 딱딱하게 한단 말이야. 그런 마운트는 100만 원이 넘어. 벤츠 C클래스인가? 걔가 300 얼마인가 그래. 만약에 잘 모르겠다면 여기 자국이 있단 말이야.
네. 아.
고무 자국 난 거.
네.
이게 안쪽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게.
네.
하나 성공. 이제 이걸 내리면 되는 거야. 살짝 들면 이제 마운트 이렇게 움직이잖아, 그치?
네.
얘가 움직이게 해서 여기 밑에 13mm 볼트를 고정하는 거야. 마운트를 움직이면서 볼트를 걸어봐. 얘를 가운데를 떠서 엔진이 살짝 들었다 나아지면 자리 잡기가 더 좋거든?
네.
그래서 이제 미션 쪽을 뜰 거야.
저 위에 조이고 여기 옆에 조이고 밑에 볼트 3개 싹 수공구로 조일 거야. 이걸 조여도 무조건 수공구로 한 번씩 조여야 돼. 그러니까 너가 예전에 했던 거를 생각해서 뭐 풀었지 하고서 그걸 수공구로 한 번씩 확인한다고 생각하면 돼. 너 그러고 있으니까 진짜 정비사 같다, 야. 야, 그래도 이제 좀 자세가 나와. 작업이 끝나면 한 번씩 더 생각해. 내가 조였는지. 자, 마운트 걸어서 여기 옆에 볼트 이렇게 조였고, 밑에 볼트 수공구로 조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했고, 멤버 볼트 조였고, 요거 조였고. 머릿속으로. 기억이 안 나면 다시 재확인.
네.
이렇게. 끝.